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네. 오늘은 좀 여성 시계인가요? 되게 굉장히 뭐랄까요, 좀.
조금 클래식한 남성 워치입니다.
네. 아, 남성용인데 뭐랄까 굉장히 좀 슬림하다고 할까요?
네. 네.
그런 느낌인데요.
섹시한데요. 뭔가 수투가 생각나는 이미지.
약간 소지섭 느낌 난다.
그쵸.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네. 제가 가겠습니다.
이 소지섭 느낌 날 것 같은.
네, 소지섭. 왜냐면 소지섭이 별명이 소간지잖아.
간지 난다는 얘기죠.
네.
이건 오간지.
아, 아오간지.
네. <laughs> 네, 오늘 소개해드리면은 오메가의 드빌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진짜 있어 보이는데?
그쵸.
와.
저는 진짜 고급스러움이 느껴졌어요. 봤는데. 그쵸.
네. 시계 자체가 약간 되게 주얼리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시계 자체가, 전체 느낌이.
그러니까요. 이쪽 bracelet이 이런 오연줄이어가지고 착용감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아. 느낌 한번 볼까요?
네.
오, 그러게요.
전체적으로 이게 반짝반짝 유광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네.
다이얼의 이런 인덱스나 저희 오메가 그 로고 자체도 이렇게 입체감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측면도 보시게 되면, 네.
두께감이 얇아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 있잖아요. 팔다리가 긴 패션 모델의 느낌. 약간 비율 좋은.
섹시한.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차면 진짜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어우, 멋있다, 근데. 예쁘다.
이게 그쵸, 오메가의 그냥 워낙 유명한 모델이 많아가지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드빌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그 프랑스어로 약간 도시, 마을 약간 이런 뜻이 나오더라고요.
저랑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도시? 마을?
네.
아, 그래요? 도시, 마을. 우리나라로 치면 구 이런 건가?
그런 것 같은데요.
관악구, 뭐 강남구 막 이런 건가?
광역시? <laughs>
네, 등판.
좋아하시는 등.
등판 쭉. 자, solid back.
제가 가만히 있을까요?
네, 들어갈게요.
이쪽.
제가 들어갈게요. 쭉.
이쪽 여기 앞이다.
네. 자. 이거 뭐죠? 무슨 로고죠?
그 오메가, 네, 지구 위에,
시계? 아, 지구? 지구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약간 문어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지구본 위에 시계를 든 사람이 또 있어요.
오.
천사 같아요.
아.
설마 드빌?
무슨 의미일까?
데빌 아니겠죠?
에이, 무슨, <laughs> 설마.
<laughs> 아, 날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하여튼 네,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자, 일단은 등판은 뭐 일단 뭐 꽉 막혔기 때문에.
<laughs> 일단 앞에 한번 봐주세요.
네.
아래쪽에 이거는 이제 오메가에 약간 이제 밀고 있는 무브먼트죠. 이제 메인 무브먼트, 이제 coaxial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어디요?
6시 방향 coaxial.
여기.
일반적인 그 보통의 이제 기계 시계들이 오버홀 주기가 있잖아요. 국내에서 이제 한 4, 5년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이제 그걸 좀 더 길게 만든, 길게 연장시켜준.
네. 오. 그럼 유지보수가 조금 더 비용이 저렴하다는 건가요? 어떤 건가요? 어떤 의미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 보통 이제 오메가 측에서 말하는 건 한 8년에서 10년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 거의 두 배인데? 자, 그럼 계속 이어서.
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저희 크로노미터라고 적혀 있어요.
그 코엑시얼 아래 크로노미터 혹시 어디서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지 않나요, 우리?
네네, 크로노미터 뭐죠?
네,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아니요, 크로노미터 그때 그 COSC 약자의 그 크로노미터.
지난번에 우리 시청자분, 애청자분 오셨을 때, 황성규님,
네네네. 아, 네네. 네네. 크로노미터.
되는데 뭐.
오메가도 그 순위권 안에 드는 이제 그 COSC 인증을 많이 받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았다는 거죠.
네. 네.
네, 사이즈는 이제 굉장히 작은 좀 독특한 사이즈예요. 이제 36.8mm 사이즈.
작다, 작다.
네, 제가 작은 사이즈인데 작아서 이제 수트 이런 셔츠나 이런 데 이미지 뚝 맞는 느낌.
어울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있어 보여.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오늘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었고, 소중한 정보도 있었어요.
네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항상, 항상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알과 이 제품의 어떤 그 뭐랄까요, 이게 좀 맞아줘야 되거든요, 눈높이가.
그렇죠.
물론 나의 어떤 욕심은 항상 롤렉스지, 금장이지.
네.
근데 또 내 총알이 이게 다르니까요. 얼마입니까? 자, 맞춰야 되죠. <laughs>
맞춰보시죠. 네.
오메가. 아, 나 이제 감을 못 잡겠어. 시계판 하면 할수록. 그냥 막 찍는 것 같아, 이제는. 못 맞추겠어요. 900?
아니, 언더입니다. 많이 언더예요.
700?
많이 언더예요.
600?
언더예요.
아, 틀렸어요. 네.
오메가 드빌 프레스티지의 금액은 이제 440만 원입니다.
이야, 괜찮다.
괜찮죠.
아, 이제 하도 이제 비싼 시계를 많이 들으니까 이제 400만 원대 뭐 이러면 그냥 막 살 수 있을 것 같아.
네네.
착각해 막. <laughs> 그래서 오해를 자꾸 합니다. 제가 이제 400만 원대 만날 수 있는 오메가의 드빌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네.
근데 굉장히 예뻐요. 근데 저한테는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약간 어울릴까요, 저한테?
어울리실 거 아니, 많이 작아요. 많이 작아요.
아니, 많이 저한테 안 어울릴 것 같아.
많이 작아요. 저한테 어울리는 분.
네, 아, 좋겠다, 어울려서.
<laughs> 네.
<laughs> 하나 장만하시죠, 이번에.
네. <laughs>
<laughs> 유튜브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페이스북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TV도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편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시계를 뽐내고 싶다면 이제 더 이상 유튜브 댓글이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방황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카카오톡 온리뷰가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친구 추가하셨나요?
들어와.
<laughs> 친구 추가하셔서 문의하시면 네, 여러분들 관계자분이 답변해 주실 겁니다.
네, 들어오세요. <laughs>
이제 앞으로는 카카오톡 온리뷰에서만 여러분들의 시계를 뽐낼 수 있습니다.